오늘은 지오메트리 대시를 해볼 건데 처음으로 게임 하나? 내가 유튜브로? 어. 나도 처음 하는 게임임. 띠리리리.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처음에 시작했는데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 네네네네네네네. 어? 모임? 모임. 에? 아, 눈, 어? 뭐지? 띠, 응? 점점점. 우와, 뭐야. 내가 이걸 리듬 게임이라 해가지고 샀는데, 유튜브에서 봤는데, 근데, 오, 성공했다. 와. 왜? 뭐지? 오, 뭐야. 우와. 우와. 나 좀 잘하는 듯. 으악! 슈잉. 나 갑자기 처음 해보는 게임인데 갑자기 확 실력이 늘었는데. 내가 말 안 하고 게임을 하면 잘하는데 한번 말 안 하고 해볼게. 다시. 어? 아, 이거 뭐야. 안 돼. 저희 마지막에 점프를 안 해야 되는 건가 봐. 우와! 왜? 왜? 어? 뭐지?
다음 화에 계속.